자, 1279번 첫째 항이 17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제 첫째 항이 되고요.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S7과 S11이 서로 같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? 그렇지? 그러면 어찌됐든 간 첫째 항이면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위로 볼록한 상황이겠네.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공부한 걸 조금 이제 덧여겨보면 이렇게 놓고 찾아도 되지만, 그지? 이항 좀 아니까. 그럼 이렇게 함수값이 같은 지점이 여기가 7이라는 얘기고 여기가 11이라는 얘기네. 그럼 가운데는 얼마가 되는 거야?
오.
9 돼야죠. 그죠? 그러면 S9에서 뭘 가져? 최대값을 갖게 되는군요. 그럼 이제 S9가 최대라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그럼 2분의 9에 첫째 항이 17이니까 2 곱하기 얼마? 17 플러스 8d가 나와야 되는데 d를 알아야지만 계산이 되겠네. 그죠? 그러면 이거를 어쩔 수 없이 다시 가서 여기서 끝나는 문제는 아니고 아까 얘기한 거에 하나가 더 들어가니까 S7이 얼마인지를 보시면, 자, 2분의 7에 2 곱하기 17 플러스 6d 하고 2분의 11이니까 11이 되면 11 곱하기 2 곱하기 17 플러스 얼마? 10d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이걸 통해서 d 값이 나오겠지? 오케이? 이 d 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을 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괜찮죠? 오케이? 더 플러스 할 거 있어 없어?
그래서 잠시만요.
응.
그래서 그럼 D를 구해야 되는 거죠?
여기서 d를 구해서 올라가야죠. 구해야 되는 게 이거니까. D를 모르니까.
알겠습니다.
됐죠? 최대값이 S9라는 건 인정?
네?
최대값이 S9?
아, 네네.
그럼 S 구하려면 D만 알면 되잖아.
알겠습니다.
오케이?